어떻게 하면 내가 쓰는 글이 잘 노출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노출을 시킬 수 있느냐라는 걸 많이 물어보셔서 일단 원론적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쓰는 툴까지 설명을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나스타샤입니다. 오늘은 그래서 블로그로 돈 버는데 꼭 필요한 한 가지 더 상위 노출에 대해서 가지고 왔어요. 키워드 마스터를 검색해주세요. 그러면 키워드 마스터에 이제 이렇게 들어와집니다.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글 아무거나 한번 키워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요? 수분크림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. 그러면 보세요. 어떤 거냐면 PC에서 사람들이 검색해보는 거, 모바일에서 사람들이 검색해보는 거, 이거 두 개를 합친 총 조회수와 그리고 문서수는 사람들이 블로거들이 포스팅한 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. 비율은 경쟁률이에요. 조회수 대비 문서수가 얼마나 많냐라는 건데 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여러분들한테 불리합니다. 왜냐면 피가 터지게 경쟁하고 있는 사이에 끼겠다는 얘기예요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나는 경쟁을 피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키워드이지만 그 키워드의 조회수가 꽤나 괜찮은 걸 선점하는 게 필요하겠죠? 자, 여기서 만약에 수분크림 말고 또 다른 걸 한번 쳐볼까요? 저는 강아지 방석 한번 쳐볼게요. 자, 강아지 방석을 쳐봤는데 여기서 비율이 3이네요. 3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3 정도면 괜찮다, 몇 정도면 괜찮다라는 걸 판단하려면 일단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 필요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적어도 하루에 방문자가 2,000명 정도는 나온다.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비율이 어떻든 한번 도전해볼 만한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. 그 밑으로는 조금 걸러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블로그 순위라는 게 있어요. 이건 뭐냐면 딱 이 검색어를 쳤을 때 나오는 블로거들의 순위를 쭉 나온 거예요. 그리고 이 블로거들을 순위대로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제목을 썼고 이런 걸 실제로 들어가 봐서 아, 이 사람이 이런 거를 쓰고 있구나 이런 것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블로거의 규모가 만약에 이렇게 방문자 그래프 같은 게 있는 분들도 있지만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방문자 그래프 같은 걸 봤을 때 이 사람이 좀 괜찮다, 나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들이다 싶은 것들이 있어요. 상위에 나오는 모든 분들이 지금 9,000에서 7,000 정도 나오는 분이 여기 나와 있네요. 그러면 안 되겠다. 나는 9,000에서 7,000 정도 나오지를 않으니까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이 내가 쓰고 싶은 키워드들 사이에서 나만한 규모의 블로거들이 선점하고 있는 키워드들이 있고요. 그런 키워드를 찾아야 되고, 그리고 적어도 검색량이 3,000 이상인 걸 찾아야 되고요. 그리고 조회수 대비 문서수가 좀 적어서 내가 글을 썼을 때 노출이 될 확률이 높은 것들을 골라야 됩니다. 근데 이 키워드만 잘 찾으면요, 만불도 금방 가거든요. 그리고 솔직히 제가 키우고 있는 글습이라는 모임에서는 글쓰기 습관을 위해 만들어진 모임인데 여기에 들어오신 분이 지금 3개월째인가 4개월째 같이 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. 근데 이분은 원래 100명도 안 들어오던 그런 작은 블로거였는데 지금 10,000명까지도 들어오는 블로거가 됐거든요. 이거의 비밀은 뭐냐면 이렇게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